유진이 오늘 뭐가 기뻐하네?
나 내일 체험학습.
체험학습?
어.
어디로 간 거야?
한국 민속촌.
우와, 좋겠다.
네.
그리고
또 오늘이 아빠 생일.
우리가 지금 아빠
몰래 카메라.
모르게
몰래 카메라. 그게 몰래 카메라.
지금 뭐 케이크를 사러 가고 아빠한테 비밀로 하고 있어요.
몰래 카메라 하러. 몰래 카메라도 하고.
파리스 바게트 케이크 사러 가고 있어요. 미야, 빨리 골라해. 작은 걸로 하자, 우리. 큰 걸로 하면은 못 먹잖아, 우리.
나는 뭐 크림은 안 좋아하는.
크림은 안 좋아해. 다 이쁘다. 그냥 이걸로 하면 안 돼? 저거.
저 하트?
어. 하트 되고, 왜냐면 초코가 같이 들어가니까.
아니, 나 과일 있는 걸 제일 좋아.
과일 있는 걸로 다 크림 들어가는데?
아니야, 괜찮아.
에이, 어차피 오늘 엄마 생일, 아빠 생일 같은 날이라서 그냥 엄마 마음대로 할게.
<laughs>
<laughs> 어? 그냥 엄마 마음대로 할게. 유진이 날 되면은 유진이 마음대로 하고.
하트.
어, 그냥 저걸로 하자. 어?
가운데 뚫려 있어가지고 먹을 수 있어.
아, 그래? 그냥 저거 love you 할 거야?
응, 가운데 뚫려 있어. 응, love you.
이걸로? 언니, 케이크. 네.
엄마 5시 해주고 나 못 놀.
초코로 드릴게요. 네. 와, 좋다. 유진이가 엄청 기뻐해 보여. 어? 박유진.
응.
<laughs> 아빠가 서프라이즈 하니까, 아빠 지금 비밀로 하는 거 참 재미있어, 우리가.
너무 기뻐.
얼른 가세요, 얼른. 나가세요. 여기서 조용하게. 여기 놓고. 같이 가. 여기 하고 아빠 문 열고 아빠 생일 축하해.
조용히 해. 저희가 이거 샀어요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신랑 생일 축하합니다. 우!
어, 감동이다, 오빠. 나 몰랐어.
생일 축하해요.
고마워. 나 진짜 감동이다.
<laughs> 울었네. 아이고, 우리 신랑이 울었어요.
진짜.
와, 많이 기뻤어.
진짜 감동이다. 나 아빠 몰랐어.
<laughs> 뭐야, 아빠가 우리 둘이만 밖에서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조용하게 여기 걸어가는데도 걸어 유진이 말하지 마.
어. 어.
<laughs> 우리 신랑이 울었어요. 어떡해.
어, 진짜 감동이다. 어.
<laughs> 쫄모요.
젊어.
오빠 생일 축하해요.
고마워. 나 오늘 감동 먹었어. 진짜로.
<laughs> 건강하세요. 사랑해.
음.
요, 오늘은 우리 신랑이 생일 축하해서 오늘 이거
찜닭.
찜닭이 주문하고 비밀로 우리 딸이랑 둘이만 왔다 갔다 엄청 많이 해서 여기 조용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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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많이 힘들었어.
아건 엄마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뭐야, 힘들었지?
응.
수고했어.
안 매워?
<laughs> 엄마도.
매워.
안 매워?
짜장 안 매워?
어, 그럼 다행이네.
안 매워. 음.
ញ៉ាំទេ
엄마, 자 천천히 나. <laughs> 오, ឆ្ងាញ់ណាស់ ខបែបខមាន់នេះប្រហែល
អាហ្នឹងខគេមែន
조금 매워, 조금.
ខម នេះជង្គង់ម
ហ្នឹងហើយអត់ឆ្ងាញ់ហ៎ អូ
ភ្លក់ទឹកមក
조금 맵다.
ឆ្ងាញ់ហ៎
안 매워.
គេវិញ
អូឆ្ងាញ់មកគេអ្វីទៀតអត់សុំមេដៃមួយមកចឹងអឺមេដៃទៀត
អានេះបើព្រឹកឡើងមានប៉ាន់លក់អេហ្មង
សាច្រើនច្រើនណា 오빠도 많이 드세요.
고마워.
건강하세요.
자, 건배 고마워. 딸 사랑해.
네. 어, 유진이도. 어.
우리도 사랑해요.
<laughs> 유진이는 내일
체험학습.
좋겠다. 엄마도 같이 가고 싶었는데. 많이 먹어. 사랑해.
유진이 아빠 주는 거야?
와, 착한 딸이다.
고마워.
아빠 챙겨주고.
유진이
와, 아쉽다.
유진이 다 컸다 이제. 어, 저
쳐, 쳐. 아빠 드리세요.
ជូនប៉ាកែ
어.
두 손으로, 두 손으로. 오.
어,
오, 착하다, 착해.
고마워.
오, 완전 아빠 바보, 딸 바보다. 어? 박유진.
아, 오늘 너무 행복하네. 어. 유진이 잘 먹을게. 어.
맛있게 드세요.
유진 고마워. <laughs> 잘라도 고마워 우리 와이프.
ចាជូនម៉ាក់អីចឹង។